안녕하세요. TM세일즈 비전스쿨의 정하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하다쌤과 함께하는 TM 영업 특급 클래스 정규반에 대한 스토리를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TM을 처음 시작할 때 아주 막막할 때가 많을 겁니다. TM은 참 이게 뭐가 뭐지? 어떻게 해야 할지? TM이 막막하기만 했는데 스크립트라는 배에 태워서 계약이라는 이 목적지까지 데려가는 일이라는 생각으로 정리하고 나니까 내가 뭐가 필요한지 보이기 시작했어요. 영업을 하면서, 특히 TM 영업을 하면서 어려웠던 점들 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나 어떤 팁을 좀 드리고 싶어서, 또 신입일 때는 또 막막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올려드렸던 영상들이 있는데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도 이렇게 카톡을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정말 TM 처음 시작할 때 막막해요. 영업을, 대면 영업 같은 걸 하셨던 분이든 아니시든 간에 처음 시도하는 일이고 전화로 뭔가를 판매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입사 교육은 우리가 받았는데 실전은 내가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아요. 고객의 거절 엄청 많죠. 넘치죠. 이런 거절을 내가 어떻게 응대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콜을 들어라 들어라 하는데 이게 내가 듣고 있는 게 맞게 하는 건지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또 모르겠어요. 물어보고 싶어도 질문 자체가 막막할 때가 있어요. 내가 지금 팔고 있는 게 잘하고 있는 건지 이게 맞는 건지 어디에 물어볼 곳이 없어요. 정규반을 함께 하신 분들, 수강생분들의 카톡이에요. 왜 그동안 이 성과가 미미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목적도 없이 그냥 마구잡이로 일을 했어요, 그동안. 아, 이러니까 고객이 도망갈 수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다 콜에 대한 두려움도 가득 찼던 게 많았던 것 같다. 강의를 꼭꼭 씹어 먹겠습니다. 이것과 이것과 이것. 이게 몸에 자동으로 나올 수 있게 새길게요. 어떻게든 파는 게 영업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어떤 실패 확률을 줄이는 이런 방법적인 거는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알고 접근을 해야 돼요. 특히 TM은 그렇습니다. 땡땡 호흡법 별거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수업 시간에 잠깐 따라한 것만으로도 목소리가 시원하게 나와요. 물론 매일 훈련하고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과 같이 연습을 하고 결국 직접적으로 내가 실천을 해야 돼요. 본인이 실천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변화가 일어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당장에 특별한 퍼포먼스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어떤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꾸준하게 한다는 것은 어느 순간에 내가 단계별로 올라가는 그때가 옵니다.
자, 스크립트에 요것을 꼭 넣어서 고객님 귀에 팍팍 꽂히게 발음할게요. 자, 여러분들 작은 변화예요. 그리고 굉장히 작은 습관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콜을 성장시키는 거예요. 오늘 참고해서 요 3건 계약을 했다. 아직은 너무 부족하고 미흡하지만 뭐 이런 내용들이 또 이렇게 카톡이 있어요. 오늘 아침에 여러 번 거절했던 고객님이 계약해서 더 뿌듯해요. 3, 4만 원짜리 20개나 계약했어요. 이분은 지금은 더 많이 계약을 하시겠죠. 이게 신입 초기 때셨습니다. 계약, 콜을 시작하신 지 석 달도 안 되시는 분도 뭔가 방법을 알고 또 내가 일하는 데서 또 연습을 해보고 또 일을 하면서 알아가시는 거예요. 이게 또 적응이 되고 이렇게 계약하는 습관이 차곡차곡 만들면 되는 거예요. 요 교육을 받은 지 2개월이 지나간다라고 하고서 이제 메시지가 왔었는데요. 이 처음 시작할 때는 너무 절실하고 막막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깜깜한 터널 안에 있었다. 다 공감하시지 않나요? 이런 분들 많을 거예요. 지금 일을 잘하시는 분들도 이런 시기가 또 있으셨을 겁니다. 이 터널을 다 나온 건 아니겠지만 이제는 예전에 밝았던 저의 모습으로 돌아온 느낌이에요. 2달 전까지만 해도 이 계약한 날을 손에 뽑을 정도였는데 지금은 계약을 못한 날을 손을 뽑네요 라고 왔는데, 목소리에 힘이 생기고 발음이 정확해지고 계약에 성공하니 자존감과 자신감이 생겨서 긍정 에너지가 반복됩니다. 이거예요. 긍정 에너지의 반복. 이거는 계약이 뭐 잘 터지는 날이든 오늘은 조금 놓쳤던 날이든 고객에게 전달이 됩니다. 소비자한테 전달이 돼요. 이 상담원의 그 긍정 에너지가 불특정한 우리는 고객들한테 연락을 하잖아요. 그들한테 그 에너지가 가는 겁니다. 결국 그 에너지가 소비자한테 가지만 소비자로부터 내가 다 돌려받아요. 이런 분들은 이 꾸준함만 유지만 되셔도 어느 순간 성장되는 그 터닝 포인트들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카톡이 하나가 와가지고 이것도 하나 공유 한번 해드릴게요. 하다쌤하고 딱 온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개인정보니까 이렇게 좀 블러 처리를 해놨는데, 5월에 입사해서 지금 4차월이다. 이제 회사를 옮겼으니 이런 얘기, 설계도 이렇게 포커스를 맞춰봐라 이런 얘기했더니 7월에 저렇게 해서 1,700만 원 벌었어요. 저 잘했죠. 제가 이거 딱 오자마자 아무런 망설임 없이 상위권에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봤어요. 저 잘했죠.
보장 분석이 기본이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요분은 이제 생명사에 계셨던 분이라 보장 분석을 조금 디테일하게 가기는 좀 어려웠어요. 보장 분석을 좀 디테일하게 써먹으려면 화재보험사 쪽이 좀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장 분석 기본이다 보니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 처음에 강의 들었을 땐 도움이 안 됐을지도 모르겠죠. 근데 다시 또 보고 또 보고, 요게 지금 또 일하는 데서 그때 강의 들었던 게 도움이 돼서 이분이 또 잘 써먹고 또 잘 적응을 했고 내가 일하는 곳에서 접목을 시켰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결과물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마중물 같은 거예요. 뭔가 답답하고 뭔가 안 될 때 이 마중물, 물이 콸콸콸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마중물을 움직이는 것도 상담원 여러분들 본인이세요. 본인들이 그런 의지로 꾸준함으로 하셨기 때문에 이런 강의가 혹은 저의 어떤 도움 드리는 그런 피드백이 여러분들께 마중물 같은 역할이 됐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쭉쭉 올라서 잘 채워나가보자 라고 해서 으쌰으쌰를 했는데 너무 기뻤어요. 이런 메시지가 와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TM 세일즈 비전 스쿨에서 원하는 거는 어떤 우리 삶에 있어서의 밸런스예요. 옛날에는 영업하면 막 수치 올리고 막 이런 거에 좀 포커스가 맞춰졌다면 저는 삶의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영업의 이 생태계 안이 좀 선순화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규반 클래스는 총 이렇게 크게는 세 가지 정도로 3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급 클래스는 교재를 통해서 영상으로 이제 보게 됩니다. VOD로 진행이 되고, 그 VOD를 진행하는 과정에 이렇게 66일 동안 세공 프로젝트는 나의 영업하는 습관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날짜는 66일이지만 제가 이따 설명 한번 드릴게요. 마지막에는 한 달에 한 번씩이라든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이제 영업 관련된 이런 리뷰 같은 거를 오픈톡을 통해서 진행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론이라고 보시면 돼요. 총 27강에 대한 거를 교재를 보고 VOD를 보는데, 요때 이제 뭐 기본적인 어떤 화법이나 기본 스크립트는 참고할 수 있도록 또 같이 곁들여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 VOD 같은 경우는 이제 구성을 나눠놨기 때문에 요 안에서도 크게 5단계 정도로 나뉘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것도 몇 강부터 몇 강에 조금 집중해서 듣자. 또 한 번 듣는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조금 들으셔야지, 이 부분이 좀 처음 들었을 때는 아, 이게 뭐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듣고 현장에서 영업을 하면서 또 듣고 이러면 또 여러분들께 되는 그 시점이 오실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66일 세공 프로젝트라고 해서 강의만 딱 듣는다고 해서 되진 않겠죠. 이거를 내가 어떻게 실전화를 시켜야 이 연습과 훈련이 돼야 내게 돼요. 온전히 내 걸로 만드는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안에서는 저희가 66이라고 해놨지만 주말도 껴있고 영업하다 보면 마감 때는 워낙에 바쁘고 하기 때문에 연장 근무하실 때도 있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간 분배를 잘해서 끝까지 완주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보통 두 달 정도의 66일이지만 한 3개월 정도의 과정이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과정을 통해서 진짜 내 것으로 만들고 돈 버는 습관, 요 계약하는 습관을 만드는 과정이다. 이런 거 없이 띡하고 업무에 적응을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모든 이 첫걸음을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를 하면서 주말 코칭이 들어갑니다. 뭐 토요일 또 그러니까 주말에 한다고 보시면 돼요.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1대1로 해서 그동안 해왔던 미션도 점검하고, 또 일하면서 이번 주에 또 어려운 점도 있을 거고요. 스크립트라든가 내가 이제 영업 방향에 대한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될지, 어떻게 시도를 해봐야 될지, 이런 고민되는 부분들을 나 혼자 고민하는 게 아니라 저랑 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서 스스로 이제 과제했던 거를 한 번씩 좀 복습도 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잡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3개월 정도, 사람의 차이에 따라 뭐 3개월에서 4개월까지 걸리기는 하지만, 그렇게 하고 나서도 우리가 영업을 띡 관두는 게 아니라 계속 이 일을 하기 때문에 월 1회 이상 이제 조금 으쌰으쌰 하기 위해서 오픈톡을 통해서 좀 좋은 소스가 있다라든가 좋은 화법이나 자료가 있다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하고요. 각각 이벤트도 해서 좀 서로 독려하고 격려하고 성공을 응원하고 이런 좋은 에너지를 좀 전달할 수 있도록 만들었던 오픈톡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영업하는 데 있어서 이제 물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해야죠. 무조건. TM 영어 특급 클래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요, 아래 고정 댓글에 이제 그 신청서가 있습니다. 연락처를 좀 정확히 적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이 연락처를 달리 이게 숫자가 부족하게 적어주신 분이 있어서 전화를 못 드립니다. 연락처를 정확히 남겨주시면 순서대로 해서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상담 통화가 이제 필요시에 시간을 잡아서 통화를 드리는데, 통화를 드리는 거는 이 과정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과 교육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근데 이게 나랑 맞을까 안 맞을까 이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저랑 통화하면서 결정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요 상담 통화를 마치고 나면 VOD 27강에 대한 커리큘럼이나 이런 교육과정 결제 링크나 이런 거를 드릴 건데, 요거는 이제 상담이 먼저이기 때문에 지금 결제하는 건 아닙니다. 신청만 남겨주시면 여러분과 상담을 통해서 이 과정이 필요할지 적합할지 적합하지 않을지 이런 부분을 좀 정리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TM 영업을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께, 그리고 지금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좀 버텨낼 수 있는 그 힘을 길러주셨으면 좋겠어요. 포기를 해서 못했던 거지, 포기하지 않고 버텨내는 사람은요, 방법을 찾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성공하시더라고요. 저희 TM세일즈 비전스쿨은 여러분들의 성공하는 오늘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